자, 오늘은 스트레스 받을 때 꼭 먹는 불닭볶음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물은 다 편의점에서 사왔고요. 치즈만 집에 있는 걸로 준비를 했어요. 일단 소스는 따로 빼주시고 그냥 맹물입니다. 맹물에 면을 불려주세요. 잠깐 둡니다. 얘는 전자레인지 돌리면 안 돼요. 나머지 핫바랑 삼각김밥만 전자레인지에 살짝 돌려주세요. 네. 그동안 팬을 준비합니다. 나름 볶음밥이니까. 팬에 식용유 한 숟가락. 핫바를 한 입에 먹기 좋은 크기로 얇게 잘라줍니다. 그래야 굽기 편해요. 핫바를 앞뒤로 바싹 구워줍니다. 자, 핫바가 앞뒤로 바싹 구워졌으면 삼김을 잘라 넣어주세요. 귀찮다고 그냥 넣으시면 안 되고 잘라 넣어야 됩니다. 김이 잘려야 돼요. 핫바와 함께 잘 볶아줍니다. 자, 삼각김밥을 놓고 한 일, 이 분 정도 볶아주시다가 이번엔 면을 가위로 잘라줍니다. 물을 버려주세요. 물만. 다이어트 중이니까 다 넣지 말고 반만. 소스는 다 넣어야 돼요. 아, 진짜 너무 맛있겠다. 다시 봐도 맛있겠다. 섞어. 막 섞어. 잘 섞은 다음에 이렇게 눌러서 바닥이 살짝 눌러붙게끔 한 일, 이 분 정도 그냥 두세요. 그동안 뭐 이 어지럽힌 거 치우면 됩니다. 이게 제일 중요한 단계입니다. 꼭 눌러붙게 해주세요. 저게 찐임. 뚜라차! 아싸! 아, 배고파. 여기에 후레이크 차차차차차. 맵찔인데도 매운 게 그렇게 땡겨요. 저녁 열한 시에 이 영상을 보면서 더빙하고 있는 나는 정말 힘들겠죠? 이거거든. 아. 아, 바삭해. 아. 야, 아, 핫바가 여기 다 몰려있으면 어떡하니? 어쩐지 너무 적더라.
네, 근데 이것들 뭐 사실 따로 먹어도 맛있죠? 근데 맛있는 거 더하기 맛있는 거 더하기 맛있는 거 넣어서 더 맛있고, 전자레인지에 돌려 먹어도 맛있어요. 근데 기름에 볶으면 당연히 더 맛있겠죠? 진짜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은 불닭 말고 핵불닭으로 해 드셔야 되고요. 다들 맛있는 자취생활 하시길 바랍니다. 오늘도 맛있는 자취생활 하세요. 빠이!